지금 다음 고객 전화 중인데 전화를 받지를 않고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먼저 출발을 하고 가는 도중에 전화를 또 한 번 더 드리고 그 다음에 집까지 도착하는 걸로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가봅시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비대면이라도 전화를 하시네요.
비대면인데도 전화한 이유는 고객님께서 안 내놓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이제 깜빡해서 안 내놓을 수도 있으시고 자리가 협소하다 보니까 꽤 오랜 시간 동안 방치할 수가 없으니까 가는 시간에 맞춰서 내놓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전에 그런 거 방지하려고 미리 한번 확인차 전화를 한번 드리는 거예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고객한테 전화 왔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예, 고객님 안녕하세요. 여기 헌옷수거 헌옷팜인데요.
네네. 지금 오셨나요?
예, 제가 지금 가고 있어요. 한 10분이면 도착할 것 같아서.
10분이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방문 드리겠습니다. 그 비대면 수거로 진행하면 되나요?
네. 네네.
네네. 그러면은 제가 수거 후에 문자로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네, 네.
네. 다행히도 부재중인 고객님께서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그냥 수거하러 가면 될 것 같아요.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제 다음 주 도착했는데요. 이 고객님 댁은 비대면 수거예요. 그래서 비대면 수거로 진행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31.64 나왔고요. 17.34, 20.86, 토탈 69.84 나왔고요. 제가 70kg를 맞춰드릴게요. 다 되셨고요. 영수증 드리고 안내 한번 해드릴게요. 옷은 70kg 500원씩 해서 35,000원 나왔어요. 제가 5종으로 계좌이체 진행할 건데 혹시 계좌번호 아니면 어머님하고 전화통화를 할까요, 제가? 그러면 제가 어머님하고 전화통화를 하겠습니다. 예, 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책도 수거를 해야 되네. 여기는 원래 비대면 수거로 진행하는 방식으로 계획이 되었는데 아드님이 계셔가지고 대면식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책도 무상수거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책 같은 경우는 무거워서 처리하기 힘드실 텐데 밖에다가 빼놔주시거나 저희한테 말씀해 주시면 무상으로 수거를 진행하도록 합니다. 그렇지. 아니야, 괜찮아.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책은 무거워서 이런 변수들이 많이 발생이 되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고객님들께서는 가급적이면 잘 포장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으쌰 으쌰. 어우, 3대 500 못 찍어. 으짜짜짜짜짜 으짜짜짜짜짜짜. 자, 이렇게 세 번째 집까지 마무리했는데요. 촬영 중에 시간을 많이 소비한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빨리 다음 영상은 다음 기회에 미루고 소비자 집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출발!
이어서 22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이제 다음 집 거의 다 도착했는데요.
300m 앞.
다음 고객집은 경비 업체가 삼엄한 아파트라서 들어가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너무 넓어서 처음에는 많이 헷갈렸어. 헤맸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거는 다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는 회사로 복귀를 해서 오늘 수거해온 옷들을 정리를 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보시죠. 고!